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잘 주무셨나요? 2018년 7월 18일 수요일 오전 8시 34분. 예, 여러분들 <laughs> 날씨가 많이 더운데요. 기분은 정말 좋네요. 비트코인이 오늘 새벽에 2시 30분 이후에 엄청나게 상승을 하면서 지금 현재 7300선까지 올라와서 현재 계속 7300대 초반을 유지하고 있네요. 상당히 고무적인 모습입니다. 정말 기분이 좋아요. 예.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앞으로 큰 저항대를 본다고 하면요, 여러분들 여기 앞에 부분에 있는 7700달러 선, 요 부분이 큰 저항대고요. 예. 이제는 우리가 한번 속아봐야 되지 않나. 거래량도 실렸고 거래량을 동반한 엄청나게 큰 장대 양봉, 예, 6700달러 정도에 있던 비트코인의 가격이 7400달러까지 갔다가 7500달러도 넘을 뻔했죠. 예, 지금은 7300달러 유지하고 있는데요. 지금의 흐름 엄청 좋네요. 이제는 우리가 한번 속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후에 또 조정장이 온다고 하더라도 추세를 전환하는 것으로 이제는 속아야 되지 않나. 예. 그렇다고 해서 뭐 지금 들어가는 말은 아니고요. 예, 들어가셔야 되는 분들은 진지하게 들어가셨어야죠. 추세 전환으로 우리가 속을 수밖에 없다. 예, 속을 수밖에 없다. 속을 수밖에 없다. 예. 한번 좀 속아주자. 예. 아무튼 좋은 흐름 보이고 있고요. 그렇다고 하면은 지금 왜 이렇게 비트코인이 상승을 했냐? 일단은 그 비트 파이낸스 쪽에서 오늘 새벽에 만개를 긁었다는, 예, 우리가 흔히 표현하는 뭐 비트코인을 긁었다 그런 표현 있죠. 예, 그래서 어저께 비트 파이낸스에서 비트코인 만개를 긁었다는 소식이 있고요. 아무튼 그 정도는 긁어야 이렇게 상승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바로 뉴스로 나온 게 비트코인 상승장의 시작인 세 가지 이유, 예, 어저께 나왔었네요. 죄송합니다. 예, 여기서 세 가지를 말을 했는데요. 더 뉴스 아시아판, 예, 여기서 나온 뉴스입니다. 여기 참고하자면은 일단 비트코인 ETF 요인 요거 하나 있고요. 블랙록 효과, 예, 두 번째, 그 다음에 뭐 다른 기관 투자자들, 그 다음에 코인베이스 효과, 이렇게 해서 요인을 들었네요. 일단 ETF가 지금 원래는 8월 10일로 이렇게 보고가 됐고요. 9월 달로 연기가 됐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게 ETF가 승인 가능성이 높아져서 그렇게 된 건 아니고요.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아시죠? 왜 그런지. 코인 코드 여기 사이트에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연방 관보에 발표된 날짜는 이와 다를 수 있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연방 관보에 7월 1일 날 게재가 되었는데요. 관보에 발표된 날로부터 45일 이내 또는 위원회가 최대 90일까지 지정할 수 있다고 하니까는 8월 16일 이전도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최대 90일이 적용되면은 9월 말쯤, 9월 말쯤에 또 발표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이러한 그 절차 때문에 9월 달로 연기된 걸 수도 있습니다. 연기됐다고 해가지고 너무 행복해서 돌리지 마세요. ETF 자체는 정말 승인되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인천 상륙작전에 비유를 하잖아요. 만약에 성공을 한다. 와, 인천 상륙작전이 제가 날짜 찾아보니까 9월 15일날 성공을 했었는데요. 만약 ETF도 9월 달에 성공을 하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6200달러 선, 낙동강 방어선이라고 표현을 했죠. 낙동강 방어선이라고 표현을 한 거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6200달러 선일 때 그만큼 여기를 지켜주고 상승할 수 있다. 그런 표현으로 비유를 한 거죠. 제가 낙동강 방어선, 낙동강 방어선에 표현을 했죠. 6200선에서. 그러고 나서 제가 ETF 요거 되는 거는 뭐라고 표현을 했죠? 인천 상륙작전이다. ETF. 인천 상륙작전에 비교될 수 있을 정도로 확률이 낮지만 만약에 성공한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전고점 돌파는 시간 문제죠. 여기서 전고점이라고 하면 서울 탈환입니다. 서울 탈환하고 나서 어디까지 갔죠? 압록강까지 갔죠. 일단은. ETF 승인 나면요, 여러분들 고생 끝 행복 시작입니다. 아무튼 ETF 승인 되면은 진짜 고생 끝이고 여러분들 그냥 돈 버는 일만 남았는데 그게 만만치는 않다. 그거 하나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 블랙록 효과. 얘네가 규모가 뭐 7천조라고 하네요. 근데 엄청나게 큰 투자 회사인데요. 여기서 암호화폐에 대해서 투자를 검토하고 있다는 뉴스가 있었는데요. 요거 조금 검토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이 뉴스를 검토해 봐야 되죠. 블랙록이 진짜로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오는지. 아무튼 ETF 승인되면요, 블랙록이 들어오죠. 7천조 규모의 그 투자 기관이 얘네만. 근데 진짜 얘네 7천조인지. 그거는 들리는 얘기로는 7천조라고 하는데, 아무튼 요 ETF만 되면은 기관들이 투자하기가 엄청 쉬워지죠. 그리고 다른 기관 투자자들. 그 다음에 코인베이스 효과, 요거 한 가지 말씀 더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는 정부로부터 증권 중개인이 될 허가를 얻었습니다. 이는 해당 거래소가 ICO로 분류된 디지털 자산을 상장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여러분들 요거 하면 뭐가 생각나야죠? 제가 먼저 설레발 치겠습니다. 요거 갖다가 리플로 엮어가지고 엄청 찌라시 돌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미리 선제적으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과 이거 엮어가지고 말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그냥 그러려니 하시고요. 어쨌든 저쨌든 코인베이스가 요즘 뉴스에 많이 등장을 하네요. 5개 암호화폐에 대해서 검토를 하고 있다고 했죠. 뭐뭐 있죠? 스텔라 루멘, 스텔라 루멘 있고, 에이다, 그 다음에 지캐시, 제트캐시, 발음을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그 다음에 제로엑스, 제로엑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좀 익숙하지 않은 BAT, Basic Attention Token 있죠. 스텔라 루멘은 리플하고 같이 여러분들이 연결해서 봐야 되는데, 리플이나 스텔라 루멘이나 같은 컨셉입니다. 근데 뭔 차이가 있죠? 비영리 재단이다. 스텔라 루멘은 비영리 재단이다. 그래서 코인베이스에서 이런 어떤 증권 중개인 허가를 얻기 전에는 비영리 단체인 스텔라 루멘을 갖다가 검토하는 게 더 유리했죠. 근데 지금은 이제 허가를 만약에 이게 얻게 되고, 이게 진짜로 현실적으로 만약에 어떤 증권 중개인이 된다고 하면은 리플에 대해서도 검토할 수 있겠죠. 아무튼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지금 비트코인이 7,300원, 7,300원이 아니죠. 죄송합니다. 7,300달러까지 지금 가격을 유지하는 거죠. 그래시요. 그래서 그 비트코인이 왜 상승을 했는지 이렇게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진짜 진짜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열심히 방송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격려의 의미로 좋아요, 그 다음에 기분도 너무 좋으니까는 좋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수익 많이 나야 되니까 좋아요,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구독 신청 좀 해주시고요. 오늘 날씨 더운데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상승이다 상승! 감사합니다.